짐 로저스 명언입니다. 아무리 위대한 아이디어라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가치가 없다. 성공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우리는 일주일에 40시간을 일하고 40시간을 잠자리에서 보내고 나머지 시간을 나누어 가족, 친구, 취미 등에 할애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삶의 대부분을 보내는 그 80%를 좋게 만들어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이 가지는 만족감이며 그것은 기업의 이익을 결정한다. 인생의 가치는 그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개선시킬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현재의 기술에 만족하지 마라. 항상 더 나은 것을 찾으려고 노력하라. 성공을 위해 단점을 강화시켜라. 나쁜 아이디어가 좋은 아이디어를 이끌어낼 수 있다. 일찍 실패를 경험하는 것이 성공에 이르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위대한 기업가는 경쟁을 만들지 않는다. 경쟁을 방지한다. 위대한 기업가는 일을 단순화하고 단순하게 해결책을 찾는다. 혁신의 핵심은 불편함과 고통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매일 세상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받아들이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이다. 일을 하면서 배우는 것보다 배우면서 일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다. 성공은 일과 삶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다. 가장 위대한 발명은 인간 정신의 발명이다. 만약 내일 죽는다면 오늘 하루 내가 하는 일에 만족할 수 있는가? 내가 가장 큰 실패를 했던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다.